자, 다항식 에프엑스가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에프 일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잘 생각해봐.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으면 첫 번째는 에프 일을 우리가 구하려면 여기에다가 일 대입해 보면 돼. 일 대입해 보면 여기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, 여기에 일 대입하면 이, 여기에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, 여기에 일 대입하면 에프 일. 그래서 결국 에프 일을 구하고 싶으면 a, b를 알아내면 됩니다. 그러면 아, 에프 일만 구하면 a, b만 구하면 에프 일을 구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, 그러면 a, b를 구하려면 식이 두 개 필요하다. 식이 두 개 필요한데 여기에서는 어, 항등식이기 때문에 x에 어떤 수를 넣어도 된다. 어, 인수 정리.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자. 첫 번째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a 더하기 b, 오른쪽이 영이 되고, 그래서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일이 됩니다. 자, 두 번째 우변을 영으로 만들 수 있는 이를 대입하게 되면 이의 오제곱 삼십이, 그 다음에 사 에이 더하기 b가 우변은 영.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사 에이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삼십이. 그러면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다. 가감법 빼버리면 삼 에이, 비비 없어지고 여기는 삼십삼. 그래서 a는 십일이 나오고 a가 십일이 나왔으면 b는 십이가 돼야 되겠네. 그래서 b는 십이. 자, 그러면 다 됐다. 여기에서 이 식에서 a 대신에 십일 넣으면 마이너스 십일, b 대신에 십이 넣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 에프 일이고 좌변 정리해버리면 좌변은 이가 되지 맞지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에프 일이 돼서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